제가 거의 마지막 공격 찬스거든요. 일단 추가 시간 거의 모두 지났어요. 예. 그래서 마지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 5분 지났습니다.
과연? 와!
이게 뭡니까?
우와!
지금 완벽한 궤적에
야!
오, 이게 무엇이죠? 예. 자, 제가 봤을 때 진짜 어렸어요.
우와! 야, 미쳤다!
진짜 어렸어요.
우와!
맞죠? 진짜 어렸습니다.
오! 오!
이야, 골 궤적이 진짜 말이 아니었어요.
미쳤는데? 우와!
와, 진짜.
이게 되네?
자, 이게 골 있잖아요. 골대 밑에 지나갔다 훅 들어갔어요. 우와.
우와! 이게 들어가?
와.
우와! 이야!
와, 아직 그 이기제 선수 몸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와.
이야! 이게?
진짜 충격적 경기였습니다.
레전드!
와, 지금 어차피 이거 거의 확실히.
우와! 오!
와, 이거 예전에 있었으면 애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받는 그런 건데, 지금 보면 정말 안 되겠습니다.
오! 아, 들어갈 뻔했다. 와. 뭐 경기 이대로 끝나겠네요.
와, 오, 오,
뭐 이대로 끝나겠네요.
오, 아직 살아 있습니다. 가능할 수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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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풀타임 2대1로 끝납니다.
아, 그런데 저기 여기
아니, 잠시만.
이거
아니, 2대1이라고. 2대1, 2대1.
예?
2대1이라고.
예? 이거 뭐죠?
아이, 실수하지 마시고. 아무튼 이렇게 경기 2대1로 끝납니다. 예.
네, 이게
야, 진짜 우와, 레전드 극장골. 와, 미친. 와, 미친.
못 넣을지 않았는데 넣었어요.
와, 레전드.
바뀌었네요.
우와.
예. 아, 근데
아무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부천전도 예, K리그 출전하니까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감사합니다.